제5편 어머니의 눈물. 1. 지하철 2호선에서 현각과 진아가 지하철 2호선을 타고 이동하던 중 한 중년 여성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자가 구석자리에 앉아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젊은 남자의 사진이 들려 있었다. 진아는 현각의 소매를 살짝 잡아당겼다. 스승님, 저 아주머니가 많이 슬퍼하시는 것 같아요. 현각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그 여인에게 다가갔다. 괜찮으시나요? 여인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다. 눈가가 퉁퉁 부어 있었고 깊은 절망이 얼굴에 새겨져 있었다. 아, 죄송해요. 사람들 앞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괜찮습니다. 혹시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아들을 잃은 어머니. 여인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제 아들이 군대에서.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다시 눈물을 흘렸다. 현각은 조용히 그녀 옆자리에 앉았다. 김옥분이라고 해요. 제 아들 민수가 군 복무 중에 사고로. 옥분은 손에 든 사진을 바라보았다. 밝게 웃고 있는 20살 청년의 모습이었다. 3개월 전 일이에요. 훈련 중에 사고가 났다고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진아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청년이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다. 3. 모자경의 가르침. 현각은 옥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아함경의 모자경을 떠올렸다. 키사 고탐이라는 여인이 죽은 아이를 안고 붓다를 찾아와서는 부처에게 아이를 살려달라는 이야기였다. 옥분 씨, 제가 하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네, 들어보고 싶어요. 옛날 인도에 키사 고탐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아이가 갑자기 병들어 죽었습니다. 옥분은 현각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고타미는 죽은 아이를 안고 마을을 돌아다니며 아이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미쳤다고 생각했지요. 그런 그녀에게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붓다를 찾아가 보라. 4. 겨자씨의 비유. 고타미는 붓다를 찾아가 아이를 살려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붓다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아이를 살려주겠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지금까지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한 알 얻어와라.
옥분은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했다. 고타미는 기뻐하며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어떤 집을 가도 모두 가족 중 누군가를 잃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 형제, 자녀, 모든 집에 죽음의 그림자가 있었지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마침내 고타미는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모든 사람이 겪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제야 그녀는 아이를 묻어주고 붓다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5. 혼자가 아닌 슬픔. 옥분은 현각의 이야기를 듣고 조용히 생각에 잠겼다. 스님 말씀은 제가 혼자만 이런 아픔을 겪는 게 아니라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슬픔을 혼자 견디기에는 너무 무겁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같은 슬픔을 겪었고 그들이 어떻게 견뎌냈는지를 보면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진아가 조심스럽게 옥분의 손을 잡았다. 아주머니, 저도 아버지를 일찍 잃었어요. 그때는 정말 세상이 끝난 것 같았어요. 그랬구나. 그럼 어떻게 견뎠니? 처음에는 못 견뎠어요. 매일 울기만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버지가 제 마음속에 살아계신다는 걸 느꼈어요. 6. 기억 속의 사랑. 민수도 어머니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현각의 말에 옥분은 고개를 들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민수는 정말 죽었는데 몸은 사라졌지만 민수가 어머니에게 준 사랑, 함께한 추억, 그리고 어머니가 민수에게 품었던 마음, 이런 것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현각은 모자경의 핵심을 설명했다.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은 이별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만남입니다. 육체적인 만남에서 정신적인 만남으로 바뀌는 것뿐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옥분의 목소리에 희미한 희망이 섞여 있었다. 7. 어머니의 마음. 민수는 어떤 아이였나요? 진아의 질문에 옥분의 얼굴이 조금 밝아졌다. 착한 아이였어요. 누구보다 효자였고 군대 가기 전에도 어머니, 건강하게 기다리세요. 멋있게 제대해서 돌아올게요. 라고 했는데 옥분은 다시 눈물을 흘렸지만 이번에는 그 안에 그리움도 섞여 있었다. 민수가 제일 좋아했던 건 제가 해주는 김치찌개였어요. 매일 먹어도 안 질린다고. 그럼 지금도 민수를 위해 김치찌개를 끓여보세요. 현각의 제안에 옥분은 어리둥절했다. 죽은 아이를 위해서요? 네. 사랑하는 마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만 달라질 뿐입니다.
8. 새로운 형태의 사랑. 모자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는 것이다. 민수를 소유할 수는 없지만 민수와의 사랑을 기억할 수는 있습니다. 옥분은 현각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하면 민수와 계속 사랑할 수 있을까요? 민수가 좋아했던 것들을 계속해보세요. 민수가 하고 싶어 했던 일들을 대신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민수가 원했던 대로 행복하게 사세요. 진아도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행복하게 살아라고 하셨거든요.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요. 9. 다른 어머니들과의 만남. 며칠 후 옥분은 현각과 진아를 다시 찾아왔다. 이번에는 표정이 조금 달랐다. 스님, 진아야, 고마워. 가르쳐준 대로 민수를 위해 김치찌개를 끓였어. 그리고 민수와 같은 처지에 어머니들을 만나러 갔어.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더 슬플 줄 알았는데 오히려 위로가 되더라. 다들 같은 아픔을 겪고 있으니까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 현각은 미소를 지었다. 모자경의 가르침이 현실에서 실현되고 있었다. 그 어머니들과 뭘 하셨나요? 서로 아이들 이야기를 해주고 그리고 다른 젊은이들을 위해 뭔가 해보자고 했어. 10. 사랑의 확장. 다른 젊은이들을 위해서요? 네. 우리 아이들은 이미 떠났지만 아직 살아있는 다른 젊은이들이 있잖아. 그 아이들을 위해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옥분의 말에 진아는 감동했다. 정말 대단하세요. 그렇게 아픈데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시다니. 아픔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의 아픔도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그리고 민수도 다른 젊은이들이 행복하기를 바랄 것 같아. 현각은 옥분의 변화를 보며 깊이 감동했다. 이것이 바로 모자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확장이었다. 11. 새로운 가족. 우리가 젊은이들을 위한 상담센터를 만들려고 해. 군대 가기 전 불안해하는 아이들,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어. 좋은 일이네요. 어머니의 마음이 많은 젊은이에게 힘이 될 거예요. 진아야, 너도 도와줄 수 있을까? 너처럼 또래 친구가 있으면 아이들이 더 편하게 마음을 열 것 같아. 진아는 기꺼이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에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춤도 가르쳐 줄 수 있지 않을까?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건강해진다고 하던데. 12. 희망의 씨앗. 한 달 후 옥분과 다른 어머니들이 만든 상담센터가 문을 열었다.
비록 작은 공간이었지만 따뜻한 마음이 가득했다. 진아는 주말마다 그곳에 가서 젊은이들과 함께 춤을 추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아이들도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진아 누나, 춤이 이렇게 재미있는 줄 몰랐어요. 누나 춤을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생각났어요. 젊은이들의 밝은 모습을 보며 옥분은 가슴이 뭉클했다. 민수야, 어머니가 지금 행복해. 너도 기뻐하지? 13. 기억의 향기. 상담센터에는 옥분이 직접 끓인 김치찌개가 항상 준비되어 있었다. 젊은이들은 그 맛을 보고는 집 생각이 난다며 좋아했다. 아주머니, 이 김치찌개 정말 맛있어요. 우리 엄마 김치찌개 맛이랑 똑같아요. 그럼 됐다. 너희들이 우리 민수 같은 아들들이니까. 옥분은 젊은이들을 보며 민수를 떠올렸다. 이제는 슬픔보다 그리움이 더 컸다. 현각은 옥분의 변화를 보며 모자경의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다른 형태로 계속 이어진다. 14. 진정한 추모. 스님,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민수를 진정으로 추모하는 방법이 뭔지, 어떤 방법인가요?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이에요. 민수처럼 착한 마음을 가진 젊은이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 옥분의 말에 진아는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동의 눈물이었다. 민수가 살아있다면 분명히 이런 일을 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따뜻하게 살았을 거예요. 그럼 어머니가 민수의 마음으로 사시는 거네요. 맞아. 이제는 민수가 저를 통해서 계속 살아가는 것 같아요. 15. 새로운 깨달음. 어느 날 상담센터에서 한 젊은이가 옥분에게 물었다. 아주머니, 어떻게 그렇게 밝으실 수 있어요? 아들을 잃으셨는데. 옥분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처음에는 민수가 떠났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지금은 달라. 민수는 다른 모습으로 제 곁에 있어. 다른 모습이요? 너희들 같은 젊은이들을 볼 때마다 너희들과 함께 웃는 민수가 보여. 그리고 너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곧 민수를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걸 알겠어. 젊은이는 옥분의 말을 듣고 깊이 감동했다. 16. 어머니의 춤. 어느 날 진아는 옥분에게 제안했다. 아주머니, 저와 함께 춤을 춰보시지 않을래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춤을, 나이는 상관없어요. 마음으로 추는 거예요.
옥분은 망설이다가 진아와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다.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다. 어떠세요? 신기해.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 같아. 상담센터에 온 젊은이들도 박수를 쳤다. 어머니의 춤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다. 17. 연결의 힘. 몇 달이 지나자 상담센터는 지역의 명소가 되었다. 많은 젊은이들이 찾아왔고 그들은 따뜻한 보살핌을 받았다. 옥분 씨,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현각의 말에 옥분은 고개를 저었다. 제가 대단한 게 아니에요. 민수가 저를 통해서 하는 일이에요. 그것이 바로 모자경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뜻을 이어받아 오늘을 즐겁게 살아가는 것 말입니다. 진아도 옥분의 변화를 보며 많이 배웠다. 아주머니를 보니까 슬픔조차도 다른 사람을 위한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겠어요. 18. 마음의 안식. 1년이 지나자 옥분의 얼굴에는 평화가 깃들었다. 슬픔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 슬픔이 사랑으로 승화되었다. 스님, 이제는 민수가 그리워도 괜찮아요. 그리움도 사랑의 한 형태라는 걸 이제 분명하게 알았거든요. 훌륭합니다. 모자경에서 말하는 놓아줌을 완전히 이해하셨네요. 놓아준다는 게 잊는다는 뜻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하는 것이었네요. 옥분은 민수의 사진을 가슴에 품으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19. 가르침의 전수. 어느 날 갑자기 아들을 잃은 어머니가 상담센터를 찾아왔다. 옥분은 그 어머니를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저도 1년 전에는 당신과 똑같았어요. 세상이 끝난 줄 알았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밝으실 수 있어요? 아들이 죽은 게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살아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아들과 계속 연결되어 있다는 걸 느껴요. 옥분은 그 어머니에게 현각이 들려준 모자경 이야기를 전해주었다. 20. 영원한 사랑. 현각과 진아가 다시 여행을 떠나는 날, 옥분과 상담센터의 젊은이들이 모두 나와서 배웅했다. 스님, 진아야, 정말 고마웠어. 스님과 진아가 없었다면 나는 아직도 절망 속에 있었을 거야. 옥분 씨가 스스로 일어서신 거예요. 저희는 그저 함께 있었을 뿐입니다. 아주머니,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저도 가끔 와서 아이들과 춤출게요. 그럼 고맙지. 우리 민수도 기뻐할 거야.
옥분은 현각과 진아를 보며 생각했다. 이들이 자신에게 준 가르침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떠나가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보며 옥분은 마음속으로 민수에게 말했다. 민수야, 어머니는 이제 괜찮아. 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면서 살아갈게. 그게 너와 함께 사는 방법이라는 걸 이제 확실하게 알았어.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 육체는 사라져도 사랑은 영원히 남아 다른 형태로 계속 이어진다. 김옥분의 모성애는 모자경의 가르침을 통해 개인적 슬픔에서 보편적 사랑으로 승화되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수많은 젊은 생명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었다.